현재 이찬원은 코로나와 관련된 모든 활동을 중단합니다. 이찬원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이 지연되거나 방송이 계속되는지에 대한 많은 질문이 제기됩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찬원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이 방송을 연기할지 아니면 계속할지 의문이 많다. 현재 두 개의 프로그램은 뽕 숭아 학당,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뽕숭아 학당에 이찬원과 함께 출연한 출연자들이 사랑의 콜센터에도 출연하고 있는 만큼 뽕숭아 학당뿐 아니라 사랑의 콜센터 역시 방송에 차질이 생길 것으로 보인다. 더불어 이찬원이 12월 7일 첫 방송되는 미스트롯 2에도 특별 마스터로 합류했던 만큼 tv조선 주역 예능 프로그램들이 모두 위기에 처했다. tv조선은 자체 방역 시스템을 최고 단계로 상향 조정하고 상암동 사옥은 일정 기간 폐쇄하는 등 고강도 선제적 대응을 실시할 것이라고 전했다. 문제는 함께 방송했던 영탁, 장민호, 임영웅은 물론 붐, 김성주, 박명수 등등 접촉했던 사람들까지 줄줄이 검사 결과를 기다리며 마음을 졸이고 있다는 거예요. 다행히 모두 음성으로 판정되었다고 하지만 양성을 받은 이찬원이 걱정에 함께 방송해 나가야 하는 동료들이 시름은 무게를 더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tv조선은 뽕숭아 학당 녹화에 참여한 출연진과 스태프 전원에게 코로나19 검사를 지시하고 서울 상암동 사옥을 폐쇄했다고 하네요. 음성 판정을 받았어도 자가격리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한동안 방송 스케줄 변동이 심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대체 방송이나 대안이 없으면 결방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붐이 출연하는 다른 방송들은 녹화가 취소되거나 대체 MC를 구해야 한대요. 요즘 코로나 환자가 다시 많아지고 있어요. 몇 달 동안 만나지 못했던 친구들을 올해가 가기 전에 만나기로 했는데 약속을 취소하고 좀 더 지켜보기로 했어요. 청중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찬원님 마음도 너무 여린데 새벽에 통보받고 얼마나 놀랬을까? 마음 짠하네. 우리 찬원이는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조금만 참고 견디어내면 웃을 수 있을 거예요. 찬원아, 힘내고 기운내고 화이팅하자. 찬원님의 빠른 쾌유를 빌게요. 뽕숭아에서 시청률이 떨어지니까 고급 인력을 예능으로 돌려서는 너무 많이 부려먹더니 드디어 일 터졌군요. 찬원이 엄마 아빠 맘이 지금 어떨까요? 이쁜 찬원 청년 힘내세요. 찬원님 사실이 아니길 바랍니다. 찬원님 너무 방송 활동이 너무 힘들었나 봅니다. 탑 6인 여러분 제발 별일 없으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